Hi, 너 우리 엄마 친구 맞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희는 누구니?
서머머는 서머머머야.
린은 린이에요. 나는 그냥 메이.
스모모랑 린이랑 메이? 나는 미사키인데 우리 처음 보는 거 맞지? 어, 어라? 스모모? 혹시 히마리 딸이니? 히마리 딸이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엉뚱해 보이는 면도 옛날 히마리랑 똑 닮았고.
응.
어? 히마리잖아. 여보세요? 어, 오랜만이야, 미사키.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갑자기 이상한 거 물어봐서 미안한데 혹시 내 딸이 거기로 가지 않았니? 분홍머리인데? 와 있어. 그치? 그래, 네 딸 같더라. 어떻게 한 거야? 어릴 적에 너와 똑같은 오라를 느꼈거든. 무슨 뜻이야, 그게? 예전에 너에게 물어봐. 그보다 왜 네 딸이 여기에 와 있는 건데? 그게 말이야.
있잖아, 엄마.
왜?
서머머는 안토니 스모디가 되고 싶다입니다.
안토니 스모디? 그게 누군데?
안토니 스모디가 되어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완성시키겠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있는 그거? 아, 알겠다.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설계한 건축가 안토니 가우디가 되고 싶다는 거지?
응.
그런 위인 이름은 어디서 배운 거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다입니까?
어, 아무래도 건축 공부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럼 공부할래. 엄마, 아빠, 서머머한테 가르쳐 주세요.
아니, 엄마는 못 가르쳐줘. 아빠도 모르는데. 아, 근데 맞다. 당신 친구 중에 건축가가 된 사람 있지 않아? 아, 미사키 말하는 거야? 어, 건축가 맞을 거야. SNS 보니까 지금은 임신해서 일 안 하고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서머머는 결심했어. 그 녀석한테 배우겠어.
아니, 잠깐만. 벌써 몇 년째 연락도 안 하고 지냈는데 어떻게 부탁해.
괜찮다입니다. 내가 부탁할 거니까.
네가 부탁하겠다고? 아니, 지금 어디에 사는지도 모르는데, 에? 누구한테 전화하는 거니?
여보세요. 헤이지다입니까? 건축가로 일한 적이 있는 미사키라는 사람을 찾아주세요. 이노즈카 집에 몰래카메라 설치한 거 까발리기 전에.
잘 부탁한다입니다.
사이다파 헤이지한테 전화한 거야? 우와, 야쿠자를 협박하는 아이는 처음 봤어.
이런 거는 그 녀석이 제일 잘하거든. 아, 연락 왔다. 찾았다고 하니까 갔다 오겠다입니다.
아, 잠깐 기다려, 스모모! 아니, 근데 스모모가 언제부터 핸드폰이 있었대? 어, 내 핸드폰이 없는데? 아, 못 살아, 정말. 그 엄마의 그 딸이네. 그게 무슨 뜻이야? 말 그대로지 뭐. 근데 상관없어. 난 지금 일을 그만둬서 시간도 많으니까. 어? 그래도 민폐잖아. 괜찮아, 괜찮아. 육아 체험해보는 셈 치지 뭐. 정말? 어, 걱정 마. 내 이름은 미사키. 건축가 출신인 임산부다. 근데 설마 연락이 뜸해졌던 중학교 때 친구의 딸이 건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찾아오게 될 줄이야. 인생은 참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재밌는 것 같다.
그렇게 됐으니까 가르쳐주세요. 참고로 이 둘은 스모모의 동료들이야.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혼자서 완성시키는 건 불가능할 테니 세 명이서 만들 거야.
세 명이서 해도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하여튼 가르쳐주기는 할게.
아싸!
녹화해둘게. 나중에 복습하고 싶으니까.
어, 그래. 어디 보자. 일단 건축이라는 건 건물을 세운다는 뜻이야. 건물이나 다리 같은 걸 세우는 거지.
우리도 그 정도는 예습해왔어.
앵커 보볼트 같은 것도 공부해왔어. 린, 앵커 볼트야. 목재나 금속재 등의 구조 부재 혹은 설비기계 등을 고정하기 위해 콘크리트에 심어 사용하는 볼트.
헉, 앵커 볼트도 알아?
응, 기본적인 건축 용어들은 다 외워왔어. 배우는 입장이라고 해도 아무것도 모르면 실례니까.
우리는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걸 배우고 싶어.
생각한 것 이상으로 진심인가 보네. 이거 정말 제대로 가르쳐줘야겠는데? 알겠어. 그럼 어른한테 가르쳐준다고 생각하고 알려줄게. 3시간 후. 오늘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다.
고맙다입니다.
많이 어려웠지?
린은 집에 가서 아빠랑 복습할 거니까 괜찮아. 응, 잘 모르겠는 건 식구들한테 물어볼게. 다음 시간까지 완벽하게 이해해서 올 거야.
다음에 또 부탁하겠다입니다.
어. 그렇게 그 셋은 매번 제대로 복습하고 내용을 이해한 채로 내게 배우러 왔다. 정말 대단하다, 이 아이들. 진심으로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완성시키려는 걸지도 몰라. 우리 남편도 이 정도로 진지하게 공부 좀 해줬으면 좋으련만. 지금 내 남편은 회사의 제도를 통해 대학원을 다니며 공부하고 있다. 급여를 받으며 공부하니까 그 자체는 괜찮지만 진지하게 공부하려는 것처럼 보이진 않는다. 나 왔어. 또 새벽이 다 돼서야 들어왔네. 심지어 술까지 마시고. 아니, 대학생이면 술 마시는 게 일이지 뭐. 대학원생이겠지. 당신은 회사 돈으로 다니는 건데 똑바로 공부해야 할 거 아니야. 꼰대 같은 소리 좀 하지 마. 대학생일 때 맨날 공부만 한다고 청춘을 못 즐겼기 때문에 지금 그걸 만회하고 있는 거라고. 게다가 젊은 애들이랑 술 마시니까 에너지도 넘친다니까. 당신, 내가 임신한 건 알고 있지? 그런 것도 좀 고려해 줬으면 좋겠는데. 뭘 화를 내고 그래. 아, 혹시 바람 피울까 봐 의심하는 거야? 괜찮다니까. 처형도 같은 대학원 다니잖아. 처형한테 물어보면 알걸? 내가 바람 피우지 않는다는 거. 바람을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왜, 오늘 너무 많이 마셨나 보다. 속 안 좋아. 입덧이 이런 느낌이려나. 너도 참 힘들겠다. 아, 잘 자. 힘든 거 알면 좀 일찍 와서 집안일이라도 도와주든가. 하... 이런 식으로 남편 마사야는 대학원 생활을 만끽하는 중이다. 참고로 언니는 마사야가 대학원 다닌다는 소식을 듣고 본인도 다니고 싶다면서 같은 대학원을 다니기 시작했다. 언니도 마사야와 함께 대학원생 라이프를 제대로 즐기는 듯하다. 내가 임신했다는 거 뻔히 알면서 언니라도 일찍 돌아가라고 말 좀 해주지 참. 그 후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나는 공원에서 평소처럼 아이들에게 건축에 대해 가르쳐주고 있었다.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암.
우와. 그렇구나. 어, 잠깐만.
왜 그러니?
이상한 게 화면에 들어왔어.
이상한 거?
응, 꽁냥대는 커플. 나중에 복습할 때 방해되니까 카메라 위치 좀 바꿀게.
어라?
왜 그래?
말도 안 돼. 저 둘이 뭐야? 그런 거였어? 아무것도 아니야. 메이야, 이따 그 카메라에 찍힌 영상 좀 복사해가면 안 될까? 이모도 제대로 가르쳐주고 있는 게 맞는지 확인 좀 하게.
상관은 없는데 그 말이 사실이야?
그럼.
저 둘과 아는 사이야?
아니야.
리는 미사키 이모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거짓말하는 게 아니야. 자, 계속해서 진도 나가보자. 엄청 예리한 아이들이다. 나는 겨우 위기를 모면하고 수업을 끝낸 후 집에 돌아갔다. 그리고 그날 밤. 나 왔어. 어서 와. 바람 피우느라 수고가 많네. 어? 무슨 소리야, 미사키? 이 영상 좀 봐. 이런 걸 어떻게 찍었어? 어쩌다가 찍게 됐어. 그건 수업 영상의 한쪽 구석에 찍힌 마사야와 언니였다. 그래, 그때 꽁냥거리고 있다던 커플은 이들이었던 것이다. 뭐 변명할 거라도 있어? 들킨 이상 어쩔 수 없지 뭐. 그래, 바람 피웠어. 뻔뻔하기가 이를 데가 없네. 어쩔 수 없잖아. 나는 지금 대학원생이야. 청춘을 좀 느껴보고 싶었다고. 당신 정말. 하여튼 난 처형이 좋아져서 너랑 헤어졌으면 하는데. 무슨 소리야. 아기는 어쩔 건데. 아기? 그건 그냥 너 혼자 키우면 되잖아. 그럼 나는 집 나간다. 잠깐만. 맞다. 네 본가 지금 장인 장모님 둘 다 돌아가셔서 아무도 없지? 그 집 좀 빌려도 되냐? 우리 일단 거기서 살게. 무슨 소리야. 뭐냐고 진짜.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마사야와 언니에게 배신당하고 심지어는 버림까지 받다니. 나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laughs> 그리고 다음 날 아무런 의욕도 없어.
괜찮냐입니까?
착하지, 미사키 이모. 우리가 얘기 들어줄게.
너희들 왜 왔어?
카메라 찾으러 왔어.
그래서 우리가 초인종을 여러 번 눌렀는데도 안 나오길래. 문이 살짝 열려있길래 걱정돼서 들어와 봤어. 함부로 들어와서 미안해.
아니야. 이모야말로 걱정 끼쳐서 미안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별거 아니야.
얘기해봐. 맞아. 리는 다른 사람한테 털어놓기만 해도 마음이 후련해질 때가 많거든.
우리는 흔해 빠진 다른 초등들과는 달라. 온갖 역경을 헤쳐왔기 때문에 괜찮아.
응, 얘기해줘.
알겠어. 초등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참 한심하지만 누구에게든 털어놓지 않으면 너무 힘들 것 같은 나머지 나는 아이들에게 그 얘기를 하고 말았다.
너무해.
용서 못한다입니다.
제대로 처리를 해야겠네. 어라? 근데 그러고 보니까 미사키 이모네 본가는... 어, 그렇네. 아마 오늘이었을 거야.
크크크, 이거 재밌게 될 것 같다입니다. 보러 가자고.
어? 아, 그렇구나. 깜빡하고 있었네. 그렇게 우리는 집 근처에 있는 본가로 향했다. 그때 언니한테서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미사키니? 미안해. 네 남편 내가 빼앗아 버렸네. 근데 청춘이라는 게 원래 이런 거 아니겠어? 언니, 그래서 내가 전화한 이유는 네 방 때문이야. 네 방 좀 빌려주라. 일단 그 방을 마사야 방으로 쓰게. 근데 뭐 이미 그렇게 해놨긴 하지만 마사야 짐 들여놓고 방 구조도 바꿨으니까 이제 마사야랑 여기서 같이 꽁냥대고 그럴 생각이야. 미안해. 언니, 근데 본가는 지금 철거 중인데? 어? 무슨 소리야? 정확히는 철거를 시작하려고 하는 참이라고 해야겠구나. 철거? 어, 너무 낡아서 지진이라도 나면 바로 무너질 것 같아서 철거하기로 했거든. 그걸 왜 네 멋대로 정하는 거야? 아니, 이렇게 낡아빠진 집은 필요 없다면서 언니가 상속을 포기해서 내가 가지게 된 거잖아. 내가 내 집을 어떻게 하든 내 마음 아니야? 그보다 빨리 도망가는 게 좋을걸. 아니, 멈춰봐. 아니, 아까부터 멈추려고 해봤는데.
나가 아주 허벌나게 박살내볼랑께. 이거는 내 전문이제.
칸타, 잠깐 멈춰봐. 안에 사람이 있대.
헤이지송님, 뭐라는겨? 나가 집 무너질 때 하는 소리가 시끄러워서 귀마개 껴불어서 뭘로? 다급해 보이네. 아, 빨리 하라는겨? 그러면 후딱 해치워야지.
무슨 소리야? 아니, 멈추라니까. 미안, 못 멈추겠다. 뭐? 우와, 집이 무너졌는데? 큰일이야. 집 철거가 시작됐대. 철거? 진짜로 멈춰봐. 멈춰보라고, 칸타.
성님이 응원까지 해주네. 그러면 더 열심히 해야겠지. 에이, 다이너마이트!
야, 이마, 뭐 하는 거야? 에? 다이너마이트? 도망쳐! 1시간 후.
후, 깔끔하게 잘 됐네. 나 잘했지, 헤이지성님. 너 이제 깜빵은 확정이다, 야. 에? 왜?
이거 둘 다 죽었겠지?
아, 뭔가 꿈틀꿈틀 움직이는데?
진짜다.
사람이 있다입니다.
살아있었구먼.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살아서 다행이다.
조금 더 벌을 줄 필요가 있겠지?
어?
린 생각도 같아. 미사키 이모한테 상처를 줬으니까.
아, 엉덩이에 불이 붙었어.
어? 어디? 어디에? 우와, 뜨거워, 뜨거워. 꺼줘, 빨리 꺼줘.
우와, 완전 활활 탄다.
누가 좀 물 좀 줘.
물은 없지만 칼프스라면 많이 있지. 칼프스를 두고 가도록 할게. 나머지는 알아서 해.
그거면 됐어. 빨리, 빨리 꺼야 돼. 꺼져라, 꺼져라. 어? 칼프스에서 썩은 내가 나는데. 그러게, 뭐지?
그 칼프스는 5년 지난 칼프스다.
뭐라고? 갑자기 배가 아파. 나도.
속성 완료.
이제 가자. 그래, 가자, 미사키.
어.
우리도 이제 철거 끝났으니까 가자, 칸타.
나 이제 잡혀가는겨? 깜빵 가는겨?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 말어.
그 후 마사야와 언니는 자력으로 잔해를 해치고 탈출했지만 칼프스에 의한 복통으로 3일 정도 그 장소에서 꼼짝도 못했다고 한다. 게다가 이 사건이 소문으로 퍼지면서 마사야가 대학원 수업을 빼먹고 언니와 놀아난 사실이 회사까지 알려지게 되어 해고되었고 대학원을 다니느라 든 학비도 회사에 모두 물어내게 되었다. 그리고 마사야는 내게 위자료와 양육비, 언니는 위자료를 지급하게 되어 빚을 떠안게 되었다. 대출은 메이가 소개해준 철거업자를 통해 받게 되었다. 그 철거 회사에서는 사채업도 하는데 그걸 이용했다고 한다. 현재는 참치배 등의 위험한 일을 해가며 겨우겨우 빚을 갚아나가는 중이라고. 그리고 몇 달 후, 이모한테 여러모로 도움 줘서 고마워.
있잖아, 미사키. 따라와세요.
어? 어디를?
얼른, 얼른. 됐으니까 얼른 와.
어. 그 후 아이들이 나를 데려간 곳은 본가가 있었던 자리였다.
짜잔.
이거 내 집 아니야?
어, 미사키가 이 집 철거하니까 너무 씁쓸하다면서.
눈물까지 글썽거렸잖아. 그래서 우리가 다시 지어줬어. 지금까지 배워온 기술로. 우리 식구들의 도움도 받기는 했지만.
고마워, 얘들아. 너무 행복해. 최고의 선물이야. 그리고 지금 나는 태어난 아기와 함께 그 아이들이 지어준 집에서 살고 있다. 리모델링도 불가능하다고 해서 철거하면서 참 아쉽기도 했지만 이렇게 다시 본가에서 살게 되다니 꿈만 같다. 이 집에서 아기와 함께 많은 추억을 쌓아나가야지. 고마워, 스모모, 린, 메이.